통증 치료하면 한청수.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통증 치료를 가장 잘하는 큐바이오 한방병원의 한청수 원장입니다. 추수감사절이 지나고 남가주에도 본격적인 겨울 십이월이 찾아왔습니다. 밤낮으로 쌀쌀해진 날씨에 따라 쉽게 체온이 떨어져 면역력이 약해져 저희 큐바이오 한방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면역이란 우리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외부 인자에 대해서 방어하는 현상으로, 외부 인자는 병원 미생물, 음식물, 화학물질, 약, 꽃가루 등 원래 내 몸의 것이 아닌 모든 물질을 총칭합니다. 면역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선천 면역과 감염이나 기타 예방접종 등을 통해서 얻은 후천 면역으로 나뉩니다. 놀라운 사실은 면역력을 높이는데 무엇보다 불침이 효과적입니다.
원장님, 불침으로 면역력이 강화될 수가 있나요?
아, 물론이죠. 불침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데요. 특히 감기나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이 더 흔한 추운 계절에 유익합니다. 불침의 뜨거운 열기는 조직 깊숙이 침투하여 표준 바늘이 그다지 강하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위에 도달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열 자극은 또한 척추를 따라 단단하거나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 저장된 긴장 근육을 풀어주고 면역 전달을 더욱 지원하는 채널을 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절성 알레르기 증상으로 큐바이오 한방병원에 내원하신 환자분은 코막힘과 코가려움, 그리고 콧물과 재채기가 동반되었으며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나며 눈이 빨갛고 가려웠으며 입과 기도가 부어오르는 증상으로 고통을 호소하셨습니다. 알러지로 고생하는 환자분에게 등 쪽의 첫 번째 방광 라인을 따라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불침을 시술했습니다. 환자분에게 시술한 불침은 전통적인 침술과 치료 열을 결합하여 효과를 강화해 열로 표적 경혈을 자극함으로써 이완을 촉진하고 면역 방어를 약화시키는 호르몬인 코티졸을 감소시켰으며 환자분의 신체의 면역 탄력성과 치유의 이상적인 휴식 및 소화 상태를 들어가도록 도왔습니다. 불침 시술은 환자분의 몸의 순환 작용을 향상시켜 염증을 줄이고 면역 회복에 필수적인 이완 상태를 조성해 코막힘과 코가려움 그리고 콧물과 재채기가 확연히 호전되었으며 시도 때도 없이 나는 눈물이 멈추었고 눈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으며 입과 기도가 부어오르는 증상도 사라졌습니다. 일반 병원 한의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통증, 큐바이오 한방병원에서 통증의 원인을 찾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통증 치료를 가장 잘하는 큐바이오 한방병원 한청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